안녕하세요. <laughs> 형님이 실제로 식단을 어떻게 준비하시는지 제가 훔쳐보려고 직접 집에 찾아왔습니다.
비밀입니다.
<laughs> 영업 비밀인가요?
영업 비밀.
<laughs>
나는 보통 전날 아니면 당일 아침에 도시락을 싸서, 시즌 비시즌 나는 거의 똑같아서 먹는 게 양만 조절이 되는 것 뿐이고.
음. 어. 아. 근데 식단을 굉장히 잘 챙기신다고 들었는데 이거 보니까 <laughs> 네.
아, 이거는 그 소은이 매점.
아, 소은이 매점.
이제
아, 그러면은 직접 어떻게 진짜 도시락을 싸고 식단을 준비하시는지 제가 직접 한번 봐볼게요.
음 이거 이제 난단백이랑 흰, 계란 흰자, 여기 안에 계란 흰자 한 판.
네. 음.
단백질이 한 십삼, 십사 그램 정도에서 나는 여기서 이백 정도.
아.
달걀 하나에 육, 칠 그램 단백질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, 자, 이거는 송아름.
네. 네. 아. <laughs> 네.
이렇게 하고 가면은 저녁에 계지랄
<laughs> 아, 이거 저, 음.
영 칼로리 팜. 이렇게.
오, 신기하다.
아침에는 그냥 계란을 좀 많이 먹고, 아미노산이 좀 되게 굉장히 많고, 그러니까 근육 강화에, 강화에 좋은 좀 아미노산이 되게 많다고 해서 대단한 거 없습니다.
네. 네.
그냥 이렇게 해서.
네.
이게 아름이는 그러니까 예쁘게 먹는 거 좋아하는데 나는 뭐 그런 거 어차피 입에 들어가 다 똑같기 때문에.
아. <laughs> 아.
오트밀, 오트밀 같은 경우도 쌀보다 거의 단백질이 두 배, 그 베타글루칸 성분 때문에 장에 되게 소화도 되게 잘 되고 숙변을 되게 내려주는 게 있거든.
네. 네. 음. 음.
그 슈퍼푸드야.
음.
이렇게 하고 나는 이제 땅콩 피넛 버터 잼을 먹을 때도 있고, 이렇게 땅콩 가루로.
네.
어, 이게 좀 아연 성분이 좀 많고 남성 호르몬 좀 촉진.
아. 네. 음.
이 블루베리, 이 블루베리도 슈퍼푸드.
네. 네.
얘는 항산화, 그 안토시아닌 성분이 극대화된다고 하더라고.
음. 네.
자, 보통 이렇게 해서 자, 그릭 요거트
이 되는 건가요? 헉, 여기서 그릭 요거트까지.
백 그램 정도 남겨놓은 거거든.
음. 와, 이 멸치들한테 좀 진짜 아침에 먹기 헤비한 정도의 <laughs> 양인데요?
아, 근데 이거 되게 진짜 헤비급 선수들한테는 되게 적은 건데?
오, 이렇게 해놓으니까 호텔 조식 같네요. 이렇게 아침을 드시고 난 뒤에 또 이제 나가셔서 드실 식단은 또 따로 싸시는 거예요?
다 중복되거든 사실. 어, 다 비슷비슷하니까 그냥 좀 싸면서 한번 설명을 하는 게.
네네네. 음. 네. 좋습니다.
포테이토인데 이것도 오트밀 대신 비시즌이라서 가끔 먹거든요.
네네. 네.
근데 나트륨이 좀 들어가 있어.
아.
이렇게 해서 휘 저으면 감자같이.
아. 네.
응.
아,
그 지아이 수치랑 당지수로 따지면은 고구마가 제일 높고, 그 다음 단호박, 그 다음에 감자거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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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아이 수치가 낮을수록 좋은 건가요?
당 전환이 빨리 되는, 포도당 전환이 좀 빨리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.
아, 지아이 수치가 높으면?
어, 그러니까 달다. 그러니까 고구마 먹으면 좀 달잖아.
아, 네, 맞아요.
근데 감자 먹었을 땐 좀 단맛은 어, 좀 적잖아.
그죠, 그죠.
그러면 안 되지만 냉동 고구마로.
네. <laughs> 다 까서 나오는군요.
공복에 섭취했을 때 좀 위에 부담을 좀 주기 때문에 아침 식사로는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아.
네. 음. 아, 아, 그렇군요.
또 당지수가 높기도 하고. 현미밥 같은 경우는 신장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백 퍼센트 현미보다는 어, 아무래도 그냥 찰현미 이런 거 반반씩 들어있는 거 드시는 게 더 좋아.
오티비. 음. 네. 왜 신장이 안 좋을 것 같아요?
오히려 이거를 분쇄를 여기서 여과기 역할을 못해서 오히려 더 안 좋을 수 있거든.
아, 아, 음.
그래서 이제 아스파라거스를 먹는 이유도 사실 그 요산 수치라고 하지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뭐 통풍?
네. 음.
그러니까 이제 신장이 굉장히 좋은 한 끼 정도 이렇게.
아, 아, 다섯 줄기 정도?
그 채소를 굉장히 싫어합니다, 제가.
네, 그러니까요.
그리고 사실 이렇게 브로콜리, 브로콜리는 가능합니다.
음.
그리고 원래 한 오 분, 사, 오 분 정도 가공식품 안 먹거든.
네네.
식단 이거 시합 준비할 때는.
네.
그래서 고구마 찌고 채소 만들고, 그러니까 하다가 지칠 때도 있어.
음. 음. 전날에 미리 준비를 하시거나 하시겠네요.
그치. 근데 전날에 또 준비를 하면 또, 또 날씨에도 기후의 변화에 의해서 쉬거나 그럴 수도 있거든.
네. 음, 맞아. 그러네요.
또 먹는 게 틸라피아.
아.
왜 먹어야 돼요? 라고 하신 분도 있는데, 틸라피아가 조금 닭가슴살에 비해서 좀 뻑뻑함이 좀 덜하고 좀 생선이다 보니까 좀 콜레스테롤 수치를 좀 낮춰주는.
네. 네. 아.
자, 기름을 그러면 끝. 에어프라이기.
네. 음.
단백질은 닭가슴살, 모든살, 그 다음에 틸라피아, 그 다음에 계란.
음.
탄수화물은 뭐 오트밀, 현미밥, 고구마, 단호박, 어, 이렇게 먹고, 아, 쌀밥도 먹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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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기 지속이 가능한 형태로 질리지 않게 먹어야 된다. 이걸 되게 강조를 많이 해주셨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.
음, 그렇지.
그래서 이런 시도도 하시는군요.
근데 이 포테이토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. 어, 영양 성분을 봤을 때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.
음. 네. 음.
뭐 단백질 같은 경우는 이건 절대 광고가 아니야.
네. 아.
중간에 턴이 너무 길거나 식사 턴이 너무 길거나 좀 애매모호할 때 프로틴바나 뭐 프로틴 칩을 먹을 때도 있고.
네. 네. 음. 네. 아. 음.
그래서 아, 이거는 지금 노출이 되면 신상인데 노출되네.
아, 식당인가요? 이거 찍어야죠 또. 아, 새로 나온 그 맛이군요, 이거.
이거는 어, 노출 카라멜인데 지금 이 두 개보다 훨씬 더 맛있어.
네.
그리고 이게 좀 단백질 좀 잘못된 게 이십삼 그램이에요.
오. 네.
이거는 내가 봤을 때 좀 여성 타겟. 어.
어, 저 먹어볼래요, 한번.
카라멜 마끼아또 달고나 느낌?
그런 맛? 음.
그치?
음, 카라멜 마끼아또 같은 그런.
응. 그래 안 딱딱해 이거는.
네.
벌크를 하시던 다이어트를 하시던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신진대사 떨어지기 때문에 근손실이 오지 않게 단백질 공급이 계속 지속적으로 돼야 되거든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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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식단을 이렇게 먹었을 때, 어, 난 좀 더 빠르게 벌크업을 하고 싶다. 그러면 여기다 추가로 뭘 더 먹으면 좋나요?
설명을 좀 드리자고 하면 쌀밥 백 그램에 탄수화물 삼십이 넘어.
네. 네.
근데 단호박 백 그램에는 십오 그램이야.
네. 네.
그러면 같은 백 그램인데 안에 든 탄수화물 다른 거지.
네.
그럼 단호박 이백을 먹어야 쌀밥 백 그램 정도밖에 안 되는 거지.
음. 네. 네.
그러니까 다이어트를 할 거면 같은 그램수에서 순수 탄수화물 계산을 이제 효율성을 더 높이는 게.
그러네. 더, 아.
클린하게 먹으면서 양을 조금 조금씩 올리는 게 무리 없이 나는 올리는 거라고 생각하거든.
음. 음. 음.
왜냐면 다이어트 한다고 삼십 킬로그램씩 빼고 이러면 굉장히 무리가 오기 때문에 내 경험상 드라마틱하게 변하는 건 없더라고.
음. 네. 음.
어, 모든 게 하나하나 좀 차곡차곡 쌓이다가 결국에 그 결과를 봤을 때 조금씩 변화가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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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주시기 위해서 지금 <laughs> 그러니까요.
아니, 아직 한 두 시간 남았는데. 아, 야, 브로콜리 어떡하지?
<laughs>
이게 내가 제가 그 사실 그 많은 구독자분들이 궁금해 하셔서 좋은 취재로 하는 건 아는데 이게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, 이게.
네. 네. 네.
어.
그러니까요. 어우, 야.
그래서 아, 이렇게 어, 먹는구나.
음. 음. 있는 그대로를 진짜 보여주셔서, 예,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전 그러면 두 시간 기다리기 좀 힘들 것 같으니까, 예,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. 어, 먼저 가 있고 내가 두 시간 한 반 정도 있다가 어, 지금 이제 첫 번째 쌌어요.
<laughs> 네. 네.
지금 한 세, 삼, 사, 오 남았으니까 다 싸고 연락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센터에서 뵙겠습니다, 이따. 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, 형님.
<laughs> 어.
네.